지난 1월 우리 교회에 성지순례가 있었습니다. 이 성지순례에 동참하면서 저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은 그리스 아테네였습니다. 아테네 아레오바고 언덕에 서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자랑했습니다. 문명의 중심지, 학문의 본고장에서 바울은 위축되지 않고 예수님을 전파했습니다. 아테네 시민들이여, 보시오. 너희를 보니 범사의 종교성이 많도다. 심지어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겨진 단도 보았으니 내가 너희로 알지 못하는 것을 알게 하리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간구하셨거니와 이제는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바울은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바울은 유럽 문명의 한 복판에 서서 외쳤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성지순례 일행은 그곳에 서서 아테네 시내를 바라보고 함께 기도한 후에 버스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동쪽으로 약 40km를 가던 중에 마라톤 평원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주전 490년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황제는 대군을 이끌고 그리스를 공격했습니다. 자, 수많은 정예 부대가 다리우스 황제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마라톤 평원에서 벌어진 이 전투를 마라톤 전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그리스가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리스 병사 한 사람이 마라톤 평원에서 아테나까지 40km를 달려가 이 승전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기에서 기원하여 올림픽 마라톤 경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세계 최강의 대국을 무찌르고 승리를 거두었으니 여러분 얼마나 자랑스럽고 기뻤겠습니까? 군중은 환호하고 백성은 함성을 질렀습니다. 단 한마디의 소식, 곧 이겼다 하는 이 소식이 엄청난 감격과 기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소식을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합니다. 이 단어가 성경에 고스란히 담겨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가 우리 성경엔 복음이라고 번역되었습니다.
자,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복음이 기쁜 소식인 것은 승리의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으로부터의 승리, 죄로부터의 승리, 절망으로부터의 승리, 심판으로부터의 승리를 이룬 소식이기에 그렇습니다. 승리와 해방의 소식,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죄와 사망과 사탄을 이기는, 율법과 진노를 이기는 승리의 소식이자 모든 속박에서 자유케 되는 해방의 소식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처럼 웅장하게 울려 퍼지는 복음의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바울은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그 다음에는 헬라인에게로다. 자, 바울은 말했습니다. 복음은 지식이 아니다. 철학이 아니다. 도덕적 교훈이 아니다. 상식이 아니다. 복음은 능력이다. 자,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얼마나 소중한 말씀입니까? 복음이 능력이라는 것은 무슨 뜻을 갖고 있을까요? 자, 복음이 능력이라는 것을 몸으로 경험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그는 여리고 성에 사는 맹인 거지였습니다. 자, 그가 여리고 길바닥에 앉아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여리고 성은 예루살렘 남동쪽 30km 떨어진 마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과 여리고 사이에는 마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리고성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중요한 관문 도시였습니다. 그 길목에 서서 이 맹인 거린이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 예루살렘으로 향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때 나사렛 예수시다 하는 소식이 그 맹인 거린의 귀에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비록 볼 수는 없었지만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습니다. 그는 듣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장님을 눈뜨게 하시고 나병 환자를 고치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복음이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의 앞을 지나가신다 하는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그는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은 조용하라고 구박하고 면박을 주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변의 구박과 핍박은 높아졌지만 그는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도와주지 않았으며 그를 부끄러워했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훈계했고 누군가는 그를 조롱했고 누군가는 그를 책망했습니다. 자, 그러나 그는 물러서지 않고 힘을 다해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는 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를까요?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이 나사렛 예수와 다윗의 자손 예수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그야말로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있었습니다. 나사렛 예수라 하는 말은 예수님께서 나사렛 출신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사렛 사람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이 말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맹인 거린은 멀쩡히 눈뜬 사람도 보지 못하는 곧 예수께서 메시아라는 사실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자, 성경은 이 장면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는 겉옷을 벗어 던졌습니다. 자, 이 거린의 겉옷은 누울 때는 이불이요, 깨었을 때는 작업복입니다. 그는 그 옷을 입어야 구걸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것을 벗어버림으로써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생각을 버렸습니다. 그는 옛사람을 벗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볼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렇게 주님 앞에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나온 그를 향하여 주님은 물으셨습니다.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 말씀은 로마서의 시각에서 보면 복음은 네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는 구걸하는 사람이었으니 그는 그 순간 한 푼 주십시오 라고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말했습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이 바로 맹인 거지의 믿음이었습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겐 돈을 달라던 거지가 주님 앞에서 눈을 뜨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가 전혀 다른 차원의 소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돈 한 푼 주십시오. 새 옷 한 벌 입혀 주십시오. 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에게 구하는 소원과 하나님께 구하는 소원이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때 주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리고 그 순간 그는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구원은 죄에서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전인격적인 의미가 다 담겨 있습니다. 모든 목마른 사람, 낭패한 사람, 낙심한 사람, 절망한 사람에게 소망을 주고 힘을 주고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유대인에게도 헬라인에게도 남자에게도 여자에게도 어른에게도 어르신에게도 어린이에게도 연약한 아기에게도 장애인에게도 비장애인에게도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이 복음의 능력에 대하여 무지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에 대하여 무지하고 부활과 영생의 문제에 대하여 무지합니다. 복음이 가져오는 자유와 승리에 대하여 무지합니다. 자, 복음으로 맹인은 눈을 뜨게 되었지만 여전히 눈 뜬 사람들에 의하여 복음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말할 때 이 말씀 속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있는 현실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임할 때 그를 부끄러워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악하고 음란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직면하는 최고의 도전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말씀이 여러분에겐 해당되지 않습니까? 회사를 다니며 직원들과 회식을 하며 동료와 대화를 하며 복음을 부끄러워한 적은 없었습니까? 나 스스로 복음을 무시한 적은 없었습니까? 자, 천로 역정은 한 그리스도인이 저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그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천로 역정에 보면 이 기독도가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 죽음의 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강가에서 잠을 자고 있는 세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들 이름이 참 재밌습니다. 그들 이름은 각각 천박과 나태와 거만이었습니다. 자, 기독도가 그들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여기는 위험한 곳입니다. 어서 일어나십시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자 이 말을 듣고 있던 이 세 사람이 각각 기독도를 바라보면서 이처럼 대꾸합니다. 난 위험을 느끼지 않아. 천박이 말했고, 나태는 난 잠이나 조금 더 잘래 라고 말했고, 거만은 사람들은 다 제각각 살아가는 것이요, 남의 일에 공연히 참견하지 마시오. 자기 일이나 잘 알아서 하란 말이요 라고 말했습니다. 자, 천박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난 아무런 위험을 느끼지 않아. 그는 영적인 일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복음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그러나 그가 모든 것에 그처럼 무감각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주식의 동향에 대해서, 정치의 향방에 대해서 대단히 예민합니다. 늘 예민합니다. 나태는 자신의 상태가 위험하다는 것을 알기는 합니다. 하지만 나는 조금 더 잘래 라고 말했습니다.
그 사망의 강가에서 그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모든 것을 내일로 미룹니다. 오늘 믿을 것을 내일로 미루며 오늘 작정해야 할 것을 내일로 미룹니다. 자, 거만은 공연히 남의 일에 신경 쓰지 마시오. 자기 일이나 잘 알아서 하시란 말이요 라고 했습니다. 자기 일이나 잘 하라 하는 말은 일리가 있는 말처럼 들리지만 이 사람 마음속에는 나는 아무 문제가 없으니 나에게는 신경 쓰지 마시오 하는 교만이 담겨 있습니다. 나는 소경도 아니고 나는 거지도 아니고 잘 살고 있으니 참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이 모든 태도가 바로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태도입니다. 자기의 능력을 자랑하는 것, 세상에 푹 빠져 사는 것, 때로 우쭐하고 자신을 뽐내는 것, 때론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 모든 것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복음의 능력 가운데 거하지 못하고 그는 결국 마귀에게 굴복을 합니다. 그는 다가오는 어려움과 고난 앞에서, 질병 앞에서, 상처와 갈등 앞에서, 경제적 어려움 앞에서, 그 힘으로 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그는 넘어지고 쓰러질 것입니다. 저는 교회 안에 다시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을 다시 듣고 그리고 다시 태어나고 다시 감격하고 다시 구원의 능력을 회복해야 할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여전히 죄악과 고통 속에 있는 것은 겉으로는 종교 생활에 익숙하지만 복음을 능력으로 만나지 못하고 복음을 교리로 지식으로 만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의 말씀을 묵상해 가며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이 로마서에 담긴 복음을 교리로 알지 않기 원합니다. 이 복음을 교리로서 알기 원하지 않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복음을 교리로, 교리 지식으로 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가끔 산부인과에는 자연분만을 하지 못해서 외과적인 도움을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어느 날 어느 장로님이 해주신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산부인과 의사인데 산모가 이제 수술대 앞에 섰습니다. 자, 이제 마취해야 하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이 산모에게 심호흡 한번 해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산모가 너무 긴장을 했는지 심호흡을 하지 않고 말로 심호흡이라고 하더랍니다. 자, 긴장하여 말로 심호흡을 외치는 산모의 그 모습이 입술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현대 교인들의 모습과 무엇이 다를까요? 깊은 호흡이 되지 못하고 내 입속에 머무는 복음이 여러분 삶에 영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복음을 교리로 하는 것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자, 반면에 이 바울과 실라를 보시기 바랍니다. 빌립보 감옥에서 그들은 매를 맞은 채 등에는 피를 흘린 채 그 축축한 지하 감옥에 던져져 있습니다. 얼마나 그곳이 어두운지, 얼마나 공기가 탁한지, 얼마나 축축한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그들이 찬송을 부르는 것을 감옥의 간수가 듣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단순히 교리 지식으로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 어떤 고난에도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그것은 바로 복음의 능력이었습니다. 복음은 교리 지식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여러분 단지 지성이 아닙니다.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믿음은 교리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를 향하여 권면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우리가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복음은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교회에 세우신 이성모 목사님은 잘 설명을 하셨습니다. 이성모 목사님은 우리에게 일보 일보 주와 동행하고 순간순간 주로 호흡하라 하셨습니다. 홀로 걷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며 내 호흡을 버리고 주님으로 호흡하라. 세상의 호흡을 버리고 주님으로 호흡하라 하신 것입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으로 깊은 호흡을 한다면 나는 옛날에 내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옛날에 나를 버렸습니다. 나는 결코 이전처럼 살 수 없습니다. 자, 복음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복음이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촌교회는 복음을 교리로 그리고 예수님을 지식으로 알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 모든 신앙 교육의 제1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가르치고 교육을 시켜 성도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교회학교의 선생님 여러분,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교리를 가르치지 마시고 믿음으로 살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그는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자, 복음의 능력을 매일매일 체험하며 사는 그곳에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누리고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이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에게 그리고 친구에게, 이웃에게 흘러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와 같이 복음을 살아내려고 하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 자리마다 내 능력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